안녕하세요. 신나입니다. 오늘 이 친구 낚는 시리즈가 돌아왔어요. 친구 낚는 방법 시리즈가 돌아왔고요. 일단 오늘은 화염구로 사용을 할 거예요. 이걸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, 네, 잠깐만요. 자, 오늘 준비물, 함정 준비물은 발사기와 돌, redstone 횃불이 필요합니다. 자, 이 발사기를 여기에다 넣고요. 일단 양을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양 소환해도 어차피 죽어요. 왜냐? 양 불 잘 타잖아요. 양은 불을 잘 타니까. 자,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죠? 어떤 애한테 양. 잠깐만, 늑대한테 해볼까? 잠깐만요. 잘못 소환됐어. 뒤져요. 잘못 소환됐어요. 자, 이렇게 하면요. 이렇게 하면 죽겠죠? 당연히 죽어요. 야, 이거 어떠냐? 이렇게 죽죠. 얘 늑대를 마구 소환해볼게요. 애기 늑대하고 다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겠죠? 그냥 이래야 되니까요. 이제 redstone 횃불, 또 redstone 횃불이요. 짜란! 그럼 반드시 죽어요. 시끄러운데 봐봐요. 예!